갈라디아서 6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으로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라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6장에서 사도 바울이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있다면 미혹되어 있는 사람들을 도울 뿐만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조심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살피게 될 것이고, 그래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우리는 사랑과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온전하게 실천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언제? 성령을 따를 때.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맺게 하시는 열매, 자, 몇 가지가 있죠? 성령의 열매, 9가지 열매가 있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은 사랑으로 표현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 모든 것이 사랑의 결정체이고 결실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령에 이끌리는 사람들은 지체를 향해서 관심을 가지고 배려해주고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잘못한 사람들이 있을 때 잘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기보다 정죄해서 그 사람을 망신 주고 또 그 사람을 대중들 앞에서 꾸짖기보다는 겸손하게 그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 줘야 되고, 왜냐하면 몰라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물론 알고 그런 거는 정말 나쁜 것이지만 사람이 모르다 보니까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초신자 같은 경우, 그렇죠. 그래서 성도들 간에 서로의 짐들을 서로 나누어 지는 것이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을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온전하게 이루고 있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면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 정도는 돼? 그러면서 자기가 뭐나 되는 것처럼 막 뻐기고 이렇게 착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짐은 맡기지 말고 자기가 또 스스로 책임지고 하려는 그러한 모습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남에게 짐을 전가할 필요도 없죠. 자기가 스스로 감당하면. 근데 연약한 자들은 짐을 어떻게 해요? 져줘야 되는 거잖아요.
저도 이제 운동을 해보면 어떤 분들은 100kg를 들 수 있는 힘이 있고 어떤 분들은 10kg밖에 들 수 없는 그런 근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10kg밖에 못 든다 그래서 아이고 사람이 그렇게 약해서 쓰겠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그 사람의 근력에 맞춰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나이 70, 80 된 할아버지들이 100kg를 어떻게 들겠어요? 그렇잖아요. 아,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몸에 맞게 무게를 이렇게 감당하는 것처럼 각자 각자가 지고 있는 삶의 무게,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육신이란 밭에 씨를 뿌린 자는 뭘 거두겠어요? 육신의 것을 거두게 돼요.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성도는 성령의 밭에 씨를 뿌려서 영생의 열매를 수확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너무 다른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약속을 믿고 끝까지 기다리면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게 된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가 때로는 힘들어서 어려워서 견딜 수 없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너무 많이 있죠. 오늘 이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을 아주 정말 자신의 모토처럼 이야기하는 목사님이 있었어요. 항상 이 구절을 이야기합니다. 아, 조금만 견디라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된다. 항상 늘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의 실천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더욱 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고 또 자기들끼리 또 믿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왜냐하면 믿음을 더 잘 지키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돕는 것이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게 왜 합당한 일이고 좋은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심는 대로 거두는데 우리는 심지도 않고 거두려고 하는 아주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간혹 있단 말이죠. 신앙생활은 뭐예요? 왕도가 없더라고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점점 점점 찾아가고 성숙해 가는 것이, 아, 저 사람 10년 했는데 나는 1년 만에 해야지. 사람들이 이런 욕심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마음만 먹는다고 그렇게 한다 그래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물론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실 수도 있죠. 있지만 이 신앙의 연륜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속이지 말고 또 율법을 신중하게 지켜서 아, 저 사람이 의롭다. 그것은 착각이라는 거죠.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어지는 건 아니라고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해서 씨를 뿌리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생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또 자기의 능력으로 율법을 행하고 정욕을 따라 씨를 뿌리면 어때요? 하나님이 그들을 망하게 결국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왜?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 고난을 함께 할 수도 있지만 낙심하지 않고 뜻을 잃지 않고 참을성 있게 기다리면 때가 되면 반드시 수확을 하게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소망이고 기대치죠. 아, 지금은 좀 힘들어. 어려워. 그렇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실 거야. 그런 뜻을 우리 안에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율법 아래 있는 형제들을 보면 아휴, 저 부족한 사람들, 아유, 저 어리석은 사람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온화한 마음으로 돌아보고 돌이키게 해서 어때요? 그 사람들을 살리는데 힘써야 된다는 거죠. 에이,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그렇게 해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냐? 너희들 안 돼. 이렇게 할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 우리가 복음을 지금 잠시 떠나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모습이 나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죠. 왜? 나도 언젠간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화한 마음으로 그들을 돌아보고 돌이키게 해서 그 영혼들을 살려내는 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공동체 안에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어떻게 다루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그래도 하나님 사랑인데 덮어주자. 무조건 은폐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공개적으로 다 드러내서 비판하는 것도 또한 좋은 해결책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 문제가 생기죠. 결국 곪아 이게 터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숙한 사람들이 나서서 죄를 범한 사람들을 권면을 하고 또 다시 권면하고 그리고 세 번 권면해서 안 되면 교회 밖으로 내어 쫓으라고 성경에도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이 제자리를 와서 회복할 수 있도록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는 게 교회의 공동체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잘못을 했는데 세상의 법보다 더 냉혹하게 그 사람을 처리하고 그 사람을 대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겠어요? 야, 세상에서도 이러지 않는데 세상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대하나? 그 얼마나 많은 상처와 아픔이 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내가 저 사람의 짐을 내가 좀 져줘야겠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도와야겠다. 저 사람이 정말 나에게 기댈 수 있도록 내가 좀 버팀목이 되어줘야겠다. 이런 사랑이 진짜 찐 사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일하면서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은 너는 나보다 열등해. 내가 너보다 잘났기 때문에, 내가 너보다 사정이 낫고 내가 너보다 형편이 나아서 너를 돕고 있는 거야. 이렇게 우쭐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 교회도 아직 그렇게 재정이 풍족하지는 않으니까. 그런데 저희도 지금 국내에도 후원을 하는 곳이 있고 또 해외 선교사들을 후원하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분들을 만나서 내가 당신들을 이렇게 돕고 있으니까 당신들은 나한테 잘해야 돼. 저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좀 더 후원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재정이 상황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밖에 지원을 못 해드리는 게 너무 안타깝고 아쉽죠. 또 국내에 있는 다른 교회를 후원한다 그래서 내가 그 교회를 보고 내가 너보다는 나, 이런 우월감이나 이런 자부심이나 저는 그런 걸 가진 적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또 그것을 그대로 흘려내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자꾸 우월감에 빠지게 되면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 나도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이 죄악을 가지고 있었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내 신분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지난 일은 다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비판의 눈초리로 판단하고 그렇게 한다는 것은 우스운 일이죠. 그래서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왜냐? 거짓 교사는 어떻게 해요? 자꾸 율법을 강조해요. 야, 구원 좋지. 근데 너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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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도 지켜야 되지 않겠어? 하는 것들을 자꾸 갖다 뒤섞고 갖다 뒤밀어 낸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맞아. 그런 것 같아. 뭔가 2% 좀 부족했는데 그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또 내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너도 당연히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강요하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죠? 우리는 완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나도 완전하지 않으면서 네가 나같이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과연 내가 그럴 만한 위치와 자격이 있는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물론 사도 바울이 내가 주 예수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것은 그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다른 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먼저 잘 살펴보고 그런 다음에 정말 주의 말씀들을 잘 지키는데 앞장서야지, 하나님 말씀은 다 팽개쳐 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서 그것이 뭐 온전한 것이나 되는 양 이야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간섭하고 비판하고 가르치려고 하기보다 먼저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자, 야, 네 눈에 있는 들보를 좀 먼저 봐라. 남의 눈에 있는 티끌보다 네 안에 있는 들보가 훨씬 더 문제인데 너는 왜 네 안에 있는 들보는 못 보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을 가지고 뭐라고 하냐. 들보는 뭐예요? 전봇대 같은 거잖아요. 전봇대가 눈에 있으면 사람이 눈이 다 찢어져 죽지 살겠어요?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티끌은 조그만 건데 그 조그만 것을 보고 자꾸 뭐라고 하면서 자기는 더 큰 잘못이 있고 더 큰 과오가 있으면서 남에게 뭐라고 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남의 짐을 져주면서 또 각각 자신의 짐을 지는 것도 필요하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각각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개인적인 책임을 다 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 내 삶을 누가 대신 살아주진 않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빌빌거리고 놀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면 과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 그런 생각들을 해본단 말이죠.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 땀 흘려 일하라. 이 성경의 법칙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면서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는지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성취하는 일이 짐을 남에게 더해줘서 힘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서로 종노릇해서 짐을 나눠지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짐을 가볍게 해주는 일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짐마저 다른 사람에게 맡겨서 정말 자기 짐도 지금 허덕이고 겨우 버티고 있는데 남의 짐까지 짊어지고 결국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꼬꾸라지죠. 그것도 지금 바등바등 버티면서 가고 있는데 그 무거운 짐을 그 사람한테 맡겨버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이웃을 판단하고 오만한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정말 그렇게 잘 다스리는 것이 사랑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 이 정도면 됐어. 아, 그만하면 됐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랑을 잘 몰라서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뭐예요? 무한정이잖아요. 그죠? 부모의 사랑도 무한정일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의 사랑은 뭐예요? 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한계치가 있잖아요. 더 잘해주고 싶은데 이것밖에 못해줘서 부모의 마음들은 항상 뭐예요? 그게 짐이죠. 아이고, 내가 좀 더 잘 가르쳤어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좀 더 많이 해서 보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좀 정말 잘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못해준 게 부모의 늘 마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웃을 향한 사랑이 끝이 없고 그것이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남들 돌아볼 겨를 없어요. 그죠? 자기 뽐내고 다니고 사람들 짓밟고 군림하고 장악하고 이러고 다니는데 무슨 다른 거를 내놓고 다른 것을 이야기할 겨를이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말씀에 좋은 것을 배우는 사람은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좋은 것을 함께 나눠야 된다. 뭐 이게 맛있는 게 생겼는데 자기만 먹지 말고 자기 목사나 자기 전도사나 이런 사람들에게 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영적인 리더자들을 어떻게 그들의 수고를 알고 그들의 수고를 격려해주고 도울 수 있는지를 한번 잘 살펴봐라 하는 얘기예요.
물질 주면 좋죠. 좋지만 그게 영원한 게 아니잖아요. 그보다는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예요? 그게 보람이잖아요. 목사님, 저번에 정말 힘들었는데 목사님이 길을 잘 잡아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잘 해결됐습니다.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있을까요? 사역을 하면서 제일 정말 보람을 느끼는 거는 기도했을 때 성도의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이야기했을 때가 제일 기뻐요. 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병을 위해서 기도하고 문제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문제들이 해결되었다고 왔을 때, 아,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얼마나 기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나를 쓰고 있다는 것, 그것으로 굉장히 기쁘잖아요. 그게 뭐 꼭 무슨 선물을 사들고 뭘 갖다 대접하고 이런 것보다, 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께 속해 있구나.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보내셨구나. 그런 사명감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위로하는 일이 얼마나 큰 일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그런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굳이 뭐 또 그런 것까지 이야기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보면 그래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저번에 목사님이 기도해 주셔서 저 아픈데 다 나았어요. 그래서 오늘 또 목사님께 기도받으러 왔어요. 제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힘 있는 게 아닌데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아, 하나님이 저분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나를 쓰셨구나. 저분은 그 믿음을 가지고 또 나에게 왔구나. 그러니까 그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기도라는 게 어느 한 사람의 일방적인 능력이나 일방적인 힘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하는 사람과 기도를 받는 사람이 하나님을 똑같이 인정하고 그 안에서 그 일들을 기대할 때 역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기도하는 사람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기도를 받는 사람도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 이래야 역사가 일어나지. 기도해 주는 사람은 아무리 기도를 해주는데 기도받는 사람은 오늘 안 되면 또 내일 기도받지, 모레 받지, 늘 이러니까 늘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계속 기도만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걸 보면 늘 안타까워. 기도는 해줄 수 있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늘 똑같은 기도를 가지고 맨날 저렇게 기도를 해달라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기도를 할까? 이런 생각들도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들로 아름다운 삶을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지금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체로 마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겠어요? 막 애가 탔단 말이죠. 속이 타니까 그 안에서 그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그러고 세우려고 하고 지금 그 애타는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목소리가 그냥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임을 그들이 알고 들어야 되는데, 그들은 단지 그냥 아이고 우리 선생님 또 시작하셨네, 그냥 이렇게만 듣고 마니까 문제가 해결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뭘 심어야 될 것이냐. 심는 대로 거둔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으니까 분명히 거둘 것을 확실히 알고 잘 심어야 되는데, 우리 안에 당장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당장 심어서 당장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때가 되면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믿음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누구에게나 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믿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한테만 선한 일, 저 사람은 안 믿으니까 아예 선한 일 할 필요 없어. 그러면 그 사람에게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도 안 되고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람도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내가 뭘 어떻게 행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드려야 되는가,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고민하는 그런 믿음의 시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을 늘 비춰보고 또 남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심는 대로 분명히 거둔다는 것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내가 선한 것을 심어서 선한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열매를 맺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서로의 짐을 나눠지는 그런 사람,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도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삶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무너져가는 이 갈라디아 교회 이 성도들에게, 야, 너희가 어떻게 살 것인지 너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데 너희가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무엇을 뿌려야 될 것인지, 하나님, 심는 대로 거둔다고 분명히 하나님의 법칙이 그런데 너희가 육체에 썩어질 것을 위해 심으면 반드시 썩는 결과가 나오지만 성령으로 심으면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행하되 또 우리가 잘못을 하는 우리 지체들, 공동체들을 안에서의 삶을 보면서 그들을 돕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가는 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든지 비난할 수 있고 누구든지 비판할 수 있고 누구든지 업신여길 수 있지만 과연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할 만한 위치와 자격이 있는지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과연 그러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나는 그러한 일을 해도 되는 사람인가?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그 삶을 돌이켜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과거의 내 자신을 돌아보고 또 우리 리더자들과 좋은 것을 항상 함께 나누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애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삶을 잘 정돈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셔서 성령으로 사는 삶, 성령으로 이끌리는 삶, 성령에 속해 있는 삶이 어떠한 삶의 결과를 맺게 되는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으니 사랑의 결실로 결말을 맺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기쁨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이루어져 온전한 주님의 삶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웃을 날마다 돌아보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 일이 바로 우리 공동체의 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 우리의 간구가 주님 앞에 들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제한 없이 쓰시고 사용하실 것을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이 성도들을 보면서 애가 탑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고 하는 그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주신 그 은혜를 까마득히 망각해버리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찌할 줄 몰라 합니다. 야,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이 있는데 그 좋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서 결과로 맺어서 사랑으로 결실을 맺어야 될 것 아니냐. 그런데 왜 우리 안에서 자꾸 육체의 것을 심어서 썩어져 갈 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라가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왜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와서 거짓 교사들이 자꾸 그들을 정말 그렇게 흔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유혹과 미혹에 빠져들지 않도록 견고히 믿음 위에 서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한 좋은 것을 우리 리더자들과 함께 우리 공동체 안에서 누리면서 또 공유하면서 그들을 세워가는 일들로 기뻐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낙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실 분이 우리 주님입니다. 그러기에 그날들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소망하는 그 삶이 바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를 분명히 결정하고 그 뜻에 따라 움직여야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육체에 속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것이고 종국적으로 결국 우리의 결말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분명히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을 찾아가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남을 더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언제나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고 내가 또 그렇게 감당해 갈 수 있는 능력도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믿음의 발걸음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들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